기도가 뭐냐? 기도란 말은 빈다는 말이에요. 저 빈다면 주 앞에 아뢰는 거죠. 주 앞에 소리 좀 부르짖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를 주님이 응답하는 기도가 있잖아요. 응답하신 기도 있고 응답하신 기도가 있어요. 의심하면 받을 것을 생각지 말아라. 그래서 기도할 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간절한 마음. 이 간절한 마음은 진실한 마음에서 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야가 우리와 성례 같은 사람이라도 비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 적 비가 내리지 않고, 또 간절히 기도한 적 또 비를 내리시는. 그러니까 이 우주의 모든 움직임이 우리의 기도와 연관이 있어요. 우리의 기도와. 우리가 소풍날을 전했는데 <clears throat> 주일날 오전까지 비가 막 억수로 내리니까 어느 자매님 전화를 했어요. 오늘 이렇게 비가 오는데 소풍 가나요? 비를 누가 주관하시는데 아버지가 주관하시잖아. 주님은 그걸 또 비가 안 오도록 하셨어요. 갈 수가 있었는데, 그런데 그런 모두가 비가 오든 태풍이 불어오든 우리 기도에 있어서 태풍 진로가 바뀔 수도 있어요. 이걸 좌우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놀라운 그 은혜를 입을 수 있는 이러한 우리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니까. 이 기상을 주장하시고 좌우하시는, 그러니까 거기 보고서 염려할 게 아니라 주 앞에 기도하는, 어떤 때는 주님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걸 기억을 주실 수도 있지만 지금 기도를 들으시고 변경하는 게 많습니다. 변경하는. 그러니까 우리 매사에 제가 오래전 얘기인데, 제가 신림동이라는 데 살 때인데 저희 옆방에 신혼부부가 들었어요. 세를 들었는데 어느 제게 집에 있는데 부부가 싸워요. 남편이 너희 친구 가라 막 그러면서 소리 지르고 해서 저 그냥 있어서 말리러 나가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기도했어요. 뭐를 기도했느냐? 폭풍을 잔잔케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저분들의 마음이 이런 분노를 잔잔케 해주십시오. 그거 끝나니까 허 웃더라고요. 그건 기도 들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기도를 자주 해요. 제 아내가 문제가 있을 때도 그런 기도를 해요. 그건 잔잔해져요. 그러니까 사람 마음을 주님 다스리시거든요. 많은 경우에 기도할 때 주님 기도한 대로 이루시는 이걸 제가 번번이 경험을 해요. 그러니까 이 기도는 우리의 그 매일의 생활에서 필요한 거죠. 언제나 주님의 도움을 구하면 도움 받을 수 있는 기도와 기도운동. 근데 기도의 가장 어려운 거는 기도를 안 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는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기도 안 하는 거. 그러니까 기도하면 될 일을 기도 안 하기 때문에 안 되는 게 맞습니다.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며 구하여도 얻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라고 잘못 구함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구할 때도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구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기 위해서 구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기도할 때는 내 뜻대로 마옵시오, 아버지의 뜻 되기 원합니다. 굉장히 좋은 기도입니다. 근데 이게 쉬운 기도가 아니에요. 기도할 때 주님이 놀라운 일을 이루세요. 보이게 보이지 않게. 그러니까 우리는 담대할 수 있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분이 계시니까 우리가 어떤 문제가 개인이든 가정이든 교회이든 나라의 문제이든 기도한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주님이 열방을 다스린다 이런 말씀 11절 보면 굉장히 힘이 되거든요. 우리나라도 주님 다스리신 거예요. 또 왕의 마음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이 마치 보해물과 같아서 임의로 인도하신다. 그러니까 대통령이나 이런 통치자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손에 있대요. 하나님 임의로 움직이신다. 이 사도행전은 기도의 책입니다. 기도, 말씀, 이 두 쌍, 두 기둥이랄까, 두 날개랄까, 이것에 의해서 이루어진 게 사도행전입니다. 기도.
12장 5절에도 보면 베드로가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러자 간절하게 빌더라. 그러니까 주님께서 베드로를 끄집어내시잖아요. 5장에 이렇게 나오는데, 그러니까 주님이 마태복음 28장에서 뭐라고 그래요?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주고 내가 분부한 모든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나까지 함께 하겠다. 이건 주님이 이 복음을 전하고 침례를 주고 또 주의 말씀대로 하라고 가르칠 때 핍박의 곳을 예상하신 거예요. 하늘과 땅에 권세 다 나한테 있어. 걱정을 다 내가 끝나게 함께 할 테니까. 사도행전이 그 약속이 그대로 입증된 간증서 같아요. 그래서 5장에 보면 감옥에 갇혔는데 주의 천사가 와서 끄집어내잖아요. 12장도 그렇잖아요. 그런 기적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분이 천지를 지으신 절대자이신 그런 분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어떤 하나님을 알면 어떠한 기도를 하게 되는지 그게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가 생각하면 기도 못 하겠죠. 그게 하나님 무한하신 하나님. 하나님 자기를 항상 그렇게 계시하세요. 내게 어려운 게 있겠냐, 못하는 게 있겠냐, 주님 오히려 반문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주님을 따를 때는 내가 믿는 주님 어떤 분이신지 그걸 알면 힘이 돼요. 담대해져요. 우리 기도도 달라져요. 여러분들이 그런 경험을 해서 여기까지 왔다고 제가 생각해요. 믿음이 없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 계신 것과 그를 찾는 자들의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이 없으면 안 돼요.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 역사를 안 하세요. 어떤 보면 믿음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다 그러면서요. 믿음 없어. 이런 나를 알고 있으면서 왜 믿음이 없을까? 이상히 생각하신 거죠. 마태복음 13장 마지막 장 한번 찾아보면 그 믿음이 없기 때문에 주님이 큰 일을 하지 않으셨다, 그런 말씀이 있어요. 13장 58절에 저희의 믿지 않음을 인하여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치 아니하시나. 믿지 않음을 인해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않으셨다. 믿음이 있는 곳에 역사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 거거든요. 결국에 초대 성도들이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주님 앞에 담대히 기도했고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된 거죠.